야당 대표 부부를 법정에 세우고 김건희 여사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김혜경 씨는 오늘 법정에 출두했습니다. 법인카드 칠만 팔천 원을 식대로 유용했다는 혐의입니다. 이재명 대표도 선거운동 마지막 날인 내일 재판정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검찰은 야당 대표 부부를 선거운동 마지막 날에 재판정에 출두시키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그러나 김건희 여사는 총선을 앞두고 백십오 일째 공식 석상에서 사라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수사도 윤석열 정부 이 년 내내 오리무중입니다. 더욱이 윤석열 대통령은 오 일 김 여사를 감추려는 듯 관례를 깨고 부산에서 홀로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국가 행사는 물론 해외 순방에서 대통령 곁을 지켰던 김건희 여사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김건희 여사는 사전투표하셨습니까? 아니면 투표하실 예정입니까? 야당 대표 부부는 마지막 날 법정에 출두하는 모습 연출하고 대통령 배우자의 허물은 꽁꽁 숨기는 것이 공정한 대한민국입니까? 국민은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내세우는 공정과 상식인지 묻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물음에 답하기 바랍니다.